그 다음에 여기에 가장 좋은 질문이 여기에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이 질문이 참 좋은 것 같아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교회 안에서 기쁨 가운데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자매입니다. 그런데 가끔 주위 형제 자매님들이 나한테 조금 서운하게 하거나 내가 기대했던 것만큼 나에게 대해주지 않으면 실망감 때문에 힘들 때가 있습니다. 어떤 자매님과 교제를 했더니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라고 교제를 해주어서 마음이 풀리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형제자매 간에는 육신의 가족보다 친밀하게 지내고 서로 사랑하라는 것이라고 배웠는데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면 형제자매랑은 일정한 거리를 두라는 것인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형제자매들을 사랑하는 것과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을까요? 하는 질문입니다. 이게 참 좋은 질문이잖아요. 이게 이제 교회 안에서 기쁨 가운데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자매입니다. 그죠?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구원의 즐거움이 있고 기쁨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마음, 사람 마음속에는 구원의 즐거움이 속에 있게 돼 있는 거예요. 시편 사 편을 찾아봅시다. 시편 사 편에 칠 절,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저희의 곡식과 새 포도주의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 세상 기쁨과는 다른 기쁨이 있다 그 말입니다. 이 자매는 이제 기쁨 가운데 신앙생활하고 있는 자매다 그 말입니다. 너무 정상적이고 좋잖아요. 그런데 가끔 주위 형제자매님들이 나한테 조금 서운하게 하거나 내가 기대했던 것만큼 나에게 대해주지 않으면 실망감 때문에 힘들 때가 있다. 근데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죽은 돌이었다가 산 돌이 됐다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들을 보시면 산 돌입니다. 돌. 죽은 돌이었다가 산 돌이 됐습니다. 그래서 산 돌이긴 돌인데 뾰족한 게 얼마든지 있을 수 있고 다듬어지지 않은 것이 많이 있기 때문에 서운하게 대하거나 기대했던 것만큼 해주지 않음으로 실망을 줄 때가 있다. 이런 건 원래, 원래 오게 돼, 원래 오게 돼 있습니다. 형제자매 대하면서 실망을 안 하고 서운한 마음, 이건 원래부터 원래부터 생기는, 원래부터. 왜냐면 돌이 둥글둥글하면 좋은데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내가 행금 한 것만큼 보답도 못 받을 수 있고 억울한 소리 들을 수 있고 서운한 마음 들을 수 있고 실망감 주는 일이 얼마나 있을 수 있죠. 이거, 이런 일은 한두 번 생기는 게 아니라 원래 많이 생길 수 있는 거예요. 그런 것이 없다면은 전신갑주 입으란 말이 필요 없잖아요. 구원받고 난 이후에 이런 일은 원래 오기 때문에, 그래서 알아야 될 것이요. 구원받고 처음부터 사랑받으려고 생각을 처음부터 하지 말아요. 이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서로 사랑하라 그랬지 사랑받으라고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게 잘해주면 좋은 것이지만 원래 못해줘도 괜찮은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이 나를 일방적으로 사랑했잖아요. 우리가 뭐 주님을 사랑 많이 했기 때문에 사랑한 게 아니고 주님 일방적으로 사랑했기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에게 원하시는 게 뭐냐면 일방적으로 사랑해주는 그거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게 대접해주기 때문에 대접해주는 게 아니고 내게 잘해주는 사람에게 잘해주는 게 아니라 그런 게 없어도 원래부터 그냥 사랑해 주도록 처음부터 부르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 신앙에 문제가 생기냐 하면은 조건이란 걸 걸면 안 되는 거예요. 조건이란 걸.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조건을 걸고 살아가면은 그러면 이제 신앙생활에서 복잡한 문제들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결혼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내 할 도리를 하는데 이쪽에서 안 해주면 섭섭하잖아요. 상대편에서. 그런데 받으려고 생각을 처음부터 하지 말고 원래 사랑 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시작해야지 맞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받을 생각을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 그게 맞는 거예요. 만일 그렇다면 조건부 사랑이 되는 거예요. 성경 찾아봅시다. 마태복음 오 장 보세요. 오 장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했다는 걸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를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사십육 절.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조건부는 이건 세상 다 있는 거다 그 말입니다. 내가 이만큼 사랑해주면 이만큼 사랑받고 싶고, 그건 세상에 항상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내게 잘 대해주기 때문에 뭘 받을 생각을 처음부터 할 필요가 없다 그 말입니다. 우리는 구원 받은, 받았을 때 사랑해 주라고 부르신 거예요. 처음부터. 처음부터. 그래서 사랑해 주라고 만들었기 때문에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라. 그 말도 맞긴 맞는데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섭섭하게 해주고, 원래 그런 것이 원래 있기 때문에 그런 걸 감수하면서 나는 계속 사랑해주고 계속 가까이 해주고 사랑해주고 이렇게 하는 것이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일방적으로 의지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일방적으로. 그래서 날 사랑해주면 좋지만은 그렇지 않아도 항상 사랑해주라고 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가운데 사랑받으면 좋은 거고 안 받아도 할 수 없는 거예요. 결혼할 때도 마찬가지. 결혼할 때도 사랑 주려고 결혼한 것이지 사랑받을 마음으로, 그거는 내가 사랑해주면 자동으로 따라오는 거고 적게 오더라도 그냥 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조건을 걸고 있으면은 나는 이만큼 사랑해주는데 상대편이 안 해주면 갈등이 생기잖아요. 그 처음부터 아니라니까요. 처음부터 결혼할 때도 사랑 줄 생각만 하면 되는 거예요. 받을 생각을 할 필요 없다니까요. 해주면 좋지만 안 해줘도 괜찮은 거예요. 내가 형제자매에게 사랑 베풀었는데 이쪽에는 안 해줘. 그 원래, 그 원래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조건을 걸지 말아라 그 말입니다. 성경 찾아봅시다. 마태복음 육 장 보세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육 장 삼 절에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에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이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가 갚으시리라. 오른손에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를 수 없잖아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해놓고도 했다고 생각하지 마라 그 말인 거예요. 마땅히 할 일을 하는 거니까. 마땅히 할 일을 했다고 생각하면 오른손이 하는 걸 왼손이 모르게 하는 길이 뭘까요? 원래 할 걸 하는, 할 걸 하는 거예요. 그래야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는 게 되는 겁니다. 원래 해야 될 건 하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칠 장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구 절에 보시겠습니다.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살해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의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종이 밭에 나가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집에 와서도 주인을 수종드는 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밭 일도 하고 집에 와서 주인 섬기는 것까지 다 하고 그렇게 했다고 해서 주인이 종들어 곧 와서 앉아 먹으라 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말하기를 내 먹는 동안에 띠뛰고 수종 들으라 하지 않겠느냐? 종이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살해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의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니라 할지니라. 우리는 무익한 종인 거예요. 구원해 준 것만도 감사하고 지옥 갈 걸 건져 준 것만도 감사한데, 그러니까 우리 할 걸 다 하고 거기에 어떤 사례 같은 걸 받고 칭찬 같은 거 안 받아도 원래 필요 없는 거다 그 말입니다. 원래. 원래부터 필요 없는 거예요. 왜? 봉사를 열심히 했다. 칭찬 안 받아도 다 마땅히 해야 되는 거예요. 형제자매들을 어려울 때 내가 도와줬는데 나 몰라라 해. 원래 그럴 수 있는 거니까 그 사람 그 사람 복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조건이라는 걸 걸지 말아라. 조건이라는 걸. 조건이라는 걸 걸면은 이 신앙생활이 골치 아파지는 거예요. 욥이 왜 신앙생활 잘했냐 하면은 예산을 충분히 세웠잖아요. 거기에는 재산도 집어넣고 자기 아내 집어넣고 자기 목숨 집어넣고 다 집어넣었거든요. 그러니까 재산 날아가도 아멘하고 따라가잖아요. 잔, 자녀가 다 죽어도 아멘하고 따라가고 아내가 막 욕하고 막 죽으라고 해도 따라가잖아요. 왜? 몸 전체가 병들어 따라가는 이유가 뭐냐면 그거는 조건이란 걸 안 걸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만큼 해주면 이만큼 하고 이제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으면은 신앙생활이 불편해지고 힘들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처음부터 애매한 고난을 받도록 부르심을 받은 거예요. 구원받고 신앙생활하면서 그 애매한 고난을 받고 그리고 이제 억울한 소리도 듣고 그 원래부터 듣는 원래부터. 요건 원래부터 듣게 돼 있고 그런 건 처음부터 듣는 거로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게 잘해주든 못해주든 관계없이 조건이란 걸 안 걸어야만, 그래야만 우리 할 걸 꾸준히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 의지해야 된다, 그 말도 맞는 얘기고, 그리고 내 나를 섭섭하게 하든 말든 관계없이 조건이란 걸 안 걸고 우리는 원래부터 해야 될 걸 하는 거니까 꾸준히 그냥 하면요, 선을 행하는 가운데 사랑을 받도록 돼 있는 거예요. 저절로. 이웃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고 하면은 시간 지나가면은 사랑을 받도록 돼 있는 겁니다. 저절로. 빌레몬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빌레몬 일 장 보시겠습니다. 일 장 일 절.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및 자매 압비아와 및 우리와 함께 군사된 아킵보와 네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 말씀 보면은 우리의 사랑을 받는 빌레몬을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라고 했습니다. 빌레몬 한 사람을 위해서 빌레몬서가 쓰여졌잖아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 한 사람에게 사랑받는 게 아니라 우리의 공동체 안에서 사랑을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 그가 그렇게 사랑을 받았을까요? 그는 바울의 동역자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사랑을 받는 이유는 그 앞에, 그 사 절에 보시겠습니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 너를 말하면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그는 믿음과 사랑이 있었습니다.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 그러니까 주님께 받은 사랑으로 적극적으로 사랑을 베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해 주니까 우리의 사랑받는 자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육 절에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 예수께, 그리스도께 미치도록 역사하느니라. 믿음의 교제가, 이 교제해주는, 교제해주는 사람 중에 믿음의 교제해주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람하고 교제하면은 신앙이 좋아져. 그리스도께 미치도록, 그리스도를 생각나도록 만들거든요. 근데 믿음과 사랑이 있는 사람은 성도를 세우는 쪽으로 이렇게 교제해 주는데, 어떤 교제는 교제했다 하면 신앙이 안 망가지거든요. 어떤 사람하고 교제하면 믿음이 무너져 버려요.
이 빌레몬은 이 빌레몬과 교제하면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미치도록 그리스도를 닮아가도록 역사하는 겁니다. 칠 절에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얻었노라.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다. 그래, 위로와 기쁨을 주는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이 사람의 종 오네시보로가 노예로 있다가 도망갔는데 바울 사도 통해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빌레몬이 기꺼이 자기 종이 도망갔지만은 이 사람이 구원받았을 때 기꺼이 용서했습니다. 전 기록에 보면은 오늘 이 빌레몬의 종 오네시보로가 나중에 주교가 됩니다. 주교. 교회 감독이 되거든요. 그는 용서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우리 신앙생활하는 가운데서 사랑을 베풀어 주지만은 천년 보답 같은 게 안 오고 그런 게 올 수 있는데 그 원래부터 처음부터 원래부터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았을 때 애매한 고난을 처음부터 받고 신은 소리 듣고 교회 안에서도 육신적인 모습이 많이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애매히 고난을 받아도 애매히 고난을 원래 받도록 돼 있고 상처를 받도록 부르심 받은 거예요. 그런 속에서도 끝까지 사랑해주고 참아내고 그렇게 하도록 부르심 받은 것이기 때문에 원래부터 그렇다는, 그렇다, 그렇다는 걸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만 형제자매 대할 때 하나도 문제를 안 삼을 수, 안 삼을 수 있는 거예요. 문제가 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산돌이고 원래, 원래 인간은 원래 본성이 인색할 수 있고 원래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게 막 무조건 잘해준다고 해서도 그 사람 좀 좋은 사람이 아니거든, 아닐 수도 있습니다. 내게 아주 인색하게 굴고 나에 대해서 있지 않습니까? 차갑게 대하는 것처럼 보이고 내가 사랑 베풀어도 전혀 반응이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이 더 진국일 수도 있는 거예요. 내가 잘해주면 막 가지고 막 내게 막 더 너무 잘해주고 이렇게 하는 사람 즉각 반응이 온다고 해서 꼭 잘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게 너무 잘해줘도 너무 좋아하지도 말고 못해준다고 너무 그 문제 삼지도 말고 원래 인간은 그런구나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할 걸 찾아서 내 할 것만 꾸준히 하고 사랑 베풀어 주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해야지 이게 맞는 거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익한 종이다 그 생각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근데 내가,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질문이 참 좋은 질문 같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주님께 의지하기 때문에 끝까지 사랑해야 되는 것이 맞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에 아주 확실하게 예산을 세우고 그런 처음부터 그런 태도 가지고 결혼하면서도 그 태도 가지고 해야 되거든요. 자꾸 조건 걸지 말아요. 왜 우리 남편은 내게 이렇게밖에 안 해줄까? 원래 그런 거, 원래 그런 거, 원래. 아니, 월급을 전혀 안 가져주는 남편도 있고 별 남편 다 있는데 왜 그걸 문제 삼아요? 그렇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주의 보배로운 피로 구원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에 있을 집회에도 함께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저희들 마음을 일깨워 주시고 신앙생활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더욱 역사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